이 밤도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1장 20절에서 24절 받들어 봉독합니다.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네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밤도 하루일과를 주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치시고 하나님께 수요 저녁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여 믿음으로 귀환한 모든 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또한 유튜브 방송으로 참여하신 분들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저를 따라하겠습니다. 이 밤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 밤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하여 절대 긍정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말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말이 있습니다. 말에 씨가 된다고 하는 속담도 있습니다. 긍정적인 말에는 그 긍정적인 말에도 씨앗이 되어 긍정의 열매를 맺지만 부정적인 말에도 씨앗이 되어 부정적인 열매를 걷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통하여 가르치신 하나님의 말씀은 말을 조심히 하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잠언서 18장 20절로 21절 시작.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죽겠다 하면 죽을 일이 생기고 안 된다 하면 안 된 일이 생기고 된다 하면 된 일 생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래서 말에는 바로 말의 씨가 되어 열매를 맺듯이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축복의 주인공들 다 되어야 할진대 부정적인 말보다는 긍정적인 언어를 쓰기를 축복합니다.
과격한 말에는 어떤 결과가 따를까요? 잠언서 15장 1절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부부지간에도 과격한 말하기에는 부부관계가 무너지고 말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도 과격한 말하게 되면 노를 격동하게 함으로 인하여 지옥이 되고 말죠. 잠언서 15장 18절에 읽어봅시다. 시작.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아멘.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가 분을 내는 말, 과격한 말하게 되면 인간관계가 깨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선한 말을 하게 되면 어떤 결과를 우리가 얻게 되죠? 사랑의 선한 말, 축복의 선한 말, 온유의 선한 말, 위로의 선한 말, 칭찬의 선한 말, 통칭하여 선한 말을 하게 되면 무슨 일이 생기죠? 잠언서 16장 24절 시작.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3살 먹은 아이들도 그 말을 들으면 마음에 단 거예요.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는. 아멘. 다시 한번 말씀을 새기십시다. 시작. 선한 말은 꿀송이 같아서 마음에 달고 뼈에 양약이 되느니라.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기도해야 할지가 결정된 것입니다. 어떤 모습으로 기도해야 응답을 누리고 어떤 모습으로 기도해야 결판날지 이미 제가 서론 부분에 다 얘기해 버렸습니다. 기도하는 교인과 기도는 기도하는 교인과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있다는 것을 염두해야. 우리가 기도할 때 허공을 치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기도하는 당사자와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우리가 뜻없는 기도가 아니라 우리 기도를 듣고 있고 기도를 하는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종류 기도가 있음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숙한 기도, 하나님께서 여름 냉수처럼 시원함을 느끼는 그런 기도의 일꾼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후 예루살렘 성전을 둘러보신 후 저녁이 되매 바로 베다니로 내려가셨습니다. 우리가 종려주일날 예수님이 나귀 새끼 타고 예루살렘 성 입성하셨죠. 그리고 예루살렘을 한번 둘러보시고 그리고 베다니로 내려가셨습니다.
이튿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무척 시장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무엇이 있을까 얻을까 하여 가 보았으나 열매가 없었습니다. 이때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주님이 어떻게 말씀하셨죠? 마가복음 11장 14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다시 나무에게. 전능하신 예수님께서는 풍랑을 향해서 인격적으로 잠잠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나무를 향해서도 명령합니다. 나무를 향하여서도, 풍랑을 향하여, 자연을 향해서도 주님이 명령하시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앞에 풍랑이 그 말씀에 순응을 당하고 나무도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응을 당하죠. 14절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아니, 이 얘기는 사람에게 해야 되잖아요. 혹은 독백 자기 자신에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남의 오야 목회 잘해라. 내가 나한테 얘기하잖아요. 그 내가 이성준 장로님에게 이 장로님 어떻게 하면 좋겠어 물어볼 수 있잖아요. 대화는, 말은 자기 자신에게 자문자답, 또 남에게 어떤 의사를 전달할 때, 의사를 물어볼 때, 소통할 때 언어를 사용하지요. 그런데 예수님 느닷없이 나무를 향하여 말씀하신다. 때로는 풍랑을 향하여 말씀하신다. 나무를 향하여 뭐라고? 너는 영원토록 열매 없어지리라 이렇게 말씀하셔. 근데 제자들이 너무너무 희한해서 그 말을 기억했어요. 아, 예수님께서 사람에게 이 얘기하면 이해가 되겠는데 나무를 향하여 말할 때 예수님께서 그것을 마음에 기억을 했다. 그 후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셔서 성전을 정화하셨죠. 벽띠를 풀어서 채찍을 만들어 그 다음에 비둘기와 송아지와 양을 다 쫓아내고 염소를 쫓아내고 돈 바꾸는 상을 다 엎으시고 성전을 깨끗이 정화했죠. 그리고 날이 저물 때 다시 예루살렘 성 밖으로 나가셨어요. 그 다음날 아침에 왔던 길을 다시 걸어서 예루살렘 성으로 가시던 중에 오늘 본문 말씀이 나옵니다. 이때 어제 예수님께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에게 말한 것이 어떻게 되었죠?
성경 다 같이 20절로 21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뭐지? 뿌리채 마른 것을 보시고. 어제 제자들이 하다 예수님께서 사람에게 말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말했던 것이 너무 기가 막혀서 제자들이 마음에 두었는데 그 다음날 오던 길로 갈 때 바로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바짝 말라 죽은 것을 보게 된 것입니다. 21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뭐였다고요? 너무 희한하잖아요. 제자 베드로가 너무너무 궁금하고 이 사건이 어떻게 된지 한번 물어본 거예요. 아니, 무화과 나무를 향하여 너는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 말을 선포할 때 제자들이 희한하다. 사람에게도 아니고 나무에게 얘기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날 오던 길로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다가 그 나무가 뿌리채 다 말라 죽은 것을 보고서 용기를 얻었던 베드로가 예수님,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 죽었네요. 그러면 우리 같으면 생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이렇게 얘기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나무가 죽은 것 가지고 갑자기 기도로 가버리는 거예요. 아니, 나무가 죽었으면은 야, 내 말이 이렇게 능력이 있어서 풍랑도 잔잔하게 하지만은 나무도 내 말에 지금 순종한다. 다른 말씀을 해야 할 텐데 갑자기 주제가 기도로 가버리는 거예요. 무화과나무 죽은 거하고 기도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갑자기 예수님께서 화제를 기도로 바꿔버린 거지요. 다시 보십시다. 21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근데 예수님께서 느닷없이 대답이 생각지 않는 방향으로 가버린 거예요. 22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니, 무화과나무 말라 죽은 것도 하고 기도가 무슨 상관이 있어요? 주님이 하셨던 키워드가 뭐죠? 절대 긍정의 기도를 하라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두 종류가 있어요. 부정적인 기도, 정욕적인 기도 응답 없어요.
기도는 교인과 선하신 하나님과 신령한 대화이죠. E.M. 바운즈는 기도는 하나님과 영적인 대화라고 했지요. 교인과 절대 전능하신 하나님과 대화이지요. 근데 보이지 않지만 영으로 온 우주에 충만하신 그분을 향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고 여호와 이름을 높이는 기도를 해야 할지인데, 내가 예수 믿어서 된 게 어디 있어요? 원망하고 그냥 안 될 것 같아서 하지만 기도 흉내 냅니다. 이렇게 부정적인 기도, 의심의 기도, 정욕적인 기도는 100년에도 응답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내 기도가 지금 부정적인 기도로 채워졌는가, 원망의 기도로 채워져 있는가, 정욕적인 기도로 채워져 있는가, 우리가 자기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4장 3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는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분 이런 사람이 있었어요. 40일 금식 기도를 마치고 난 다음에 주여 믿습니다. 그까지는 좋았어요. 근데 주여 해가 서쪽에서 뜨게 하옵소서. 아니, 하나님은 해를 동쪽에서 떠서 사실 해가 뜬 게 아니라 지구가 지금 자전하고 있는 거지요. 근데 자기 능력을 과시하려고 주여 해가 서쪽에서 떠오르게 하옵소서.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겠어요? 이 천체가. 그런 쓸데없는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욕적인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원망의 불평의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분이 이랬습니다. 기차가 지금은 KTX가 달리는데 옛날에 새마을호가 제일 좋았어요. 새마을호가 터널에서 나온데 주여 새마을호가 서게 하옵소서. 아니, 멀쩡히 가는 새마을호를 왜 세워? 하나님의 능력을 왜 갑자기 지금 바빠서 무궁화도 아니고 옛날엔 새마을호가 제일 좋은 기차였는데 새마을호가 지금 열심히 가고 있는데 예수 이름으로 명하느니 새마을호는 서라. 서서 뭐 할 거요? 지금 기관사가 목적지까지 딱 도착을 해야 승객들이 또 어떤 자기 삶의 길로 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정욕적인 기도, 자기 능력을 과시하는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기도를 점검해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절대 긍정의 기도에 하나님의 감동을 받으시고 응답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절대 긍정의 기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그 도우심을 믿고 절대 긍정의 기도하는 거예요. 절대란 말은요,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기도인지 알 수 없어요.
성경에 보면 절대 기도한 사람들이 많아요. 절대 긍정의 기도. 사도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 가서 복음 전도하는데 점하는 귀신 들리는 여종을, 점을 잘 치는 한 여자를 고용한 주인이 있었어요. 그 주인은 그 점쟁이를 고용함으로 인하여 점을 많이 치면 주인의 소득이 올라가죠. 그런데 3일 동안 그 점치는 귀신 들린 점쟁이가 계속 사도 바울을 따라다니면서 괴롭혔어요. 그러자 하는 수 없이 사도 바울이 이거 쫓아냈다가는 무슨 곤욕을 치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점하는 귀신아 그 귀신 나오라 할 때 그 속에 있는 점하는 귀신 나와버렸어요. 할렐루야. 그러자 이 점쟁이가 점을 못 치니까 주인의 소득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주인이 관가에 고발한 거예요. 알지 못한 신을 전하여 이 빌립보 도시에 소란을 일으킨다 하면서 알지 못한 신을 전한다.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고발당하고 붙잡혀가서 매를 얻어맞고 착고에 채워져서 빌립보 감옥에 감금이 되었어요. 나쁜 짓 하다 감옥 간 거 아니에요. 복음 전도하고 특별히 점치는 귀신 들린 그 여인을 온전하게 고쳐준 거예요. 잘한 거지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오히려 매를 맞고 그 다음에 착고에 걸려서 그들이 감옥에 있었습니다. 얼마나 속상해요. 얼마나 얻어맞았으니 삭신이 아프고 피가 나고 멍이 들고 얼마나 서럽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과 실라가 그 절박한 절망적인 상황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고 절대 긍정의 기도와 찬송을 하나님께 올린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지요? 다 같이 사도행전 16장 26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맨 것이 다 벗어지고. 사도 바울과 실라의 착고뿐만 아니라 빌립보 그 감옥에 있는 다른 죄수들의 맨 것도 풀어지고 옥문이 열리고, 그러니 죄수들이 뿔뿔이 다 탈옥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생긴 거죠.
절대 절망에 빠진 사도 바울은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한 것이 아니라 절대 긍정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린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 7배나 뜨거운 풀무불 속에 들어갔었을 때 그들이 원망했습니까? 하나님, 내가 여호와를 섬겼더니 내가 풀무불 속에 숯덩이처럼 내가 되겠네요. 원망했습니까? 아니지요. 너희들이 나를 죽인다 할지라도 나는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겠다. 절대 긍정의 기도이죠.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도 바로 20일 동안 누군가에게, 바로 다른 신에게 기도한 사람은 사자밥이 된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도장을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은 그리 아니하신다 할지라도 나는 기도한 것을 중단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절대 긍정의 기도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 애굽에서 하나님의 절대 은혜로 구원을 받아 나오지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고자 홍해 바다 앞으로 하나님 인도해 주셨지요. 그리고 애굽의 바로왕은 애굽의 군대와 병거와 마병들을 풀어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 삼으려고 뒤쫓아왔죠. 앞에는 홍해 바다, 뒤는 애굽의 병거와 마병대가 쫓아왔죠. 진퇴양난이죠. 독안에 든 쥐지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했죠. 그때 하나님의 종 모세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백성을 영원히 보지 못하리라. 할렐루야. 절대 긍정의 언어를 선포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하지 마십시오. 오늘 본 애굽 백성은 영원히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에는 능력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십시다. 절대 긍정의 언어, 절대 긍정의 기도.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환난을 당해서도 우리가 절대 긍정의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끌어 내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칠흑같이 어둠 삶 속에 빠졌다 할지라도 절대 긍정의 기도를 사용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니까 절대 그 절망 중에 빠진 사람이 많아. 20년 동안 객지생활을 하고 금이 환향을 했던 야곱이 있었습니다. 부인이 4명입니다. 자식이 12명입니다. 딸까지. 그 다음에 베냐민은 그 다음에 낳긴 낳지만 야곱이 돌아옵니다. 형 에서가 군사 400명을 거느리고 20년 동안 동생 야곱을 죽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얍복강 강가에서 야곱이 생각한 건 무엇입니까? 형을 위하여 선물을 보내고, 그 다음에 자기 부인들을 보내고, 자기 자녀를 보내고, 그 다음에 야곱은 혼자 남았지요. 그날 밤에 잤습니까? 야곱이 하나님께 몸부림치며 절대 긍정의 기도를 하죠. 하나님이여, 베델에서 봤던 나의 하나님이여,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기 원합니다. 그가 환도뼈가 부러지게 기도했잖아요. 그러자 하나님의 얼굴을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뵙게 되고, 그 다음에 형 에서와 극적인 타협을 이루고 화해를 이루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십시다. 기도할 때마다 긍정의 기도하자. 오늘 본문에 이루어질 줄로 믿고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이 뭐예요? 무화과나무가 뿌리채 말라 죽은 것이 가르침이 아니라 너희 기도가 이루어질 줄로 믿고 의심치 아니하면 된다는 거예요. 옆 사람하고 따라하십시다. 긍정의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우리 가정은 안 돼. 그 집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 가정은 믿음의 가정 됩니다. 지금은 안 됐을지라도 앞으로 됩니다. 절대 긍정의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복주셔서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하나님 인생 역전되기를 원합니다. 나오미가 모압에 가서 남편과 두 아들 죽고 세 가부 남았지만은 뒤늦게 깨닫고 돌아오지요. 내가 베들레헴을 떠나서 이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내가 이방 땅 모압에 내려가서 이 슬픔을 당했지만은 나는 나오미라 하지 말고 나는 마라라라, 나는 쓴 여자입니다. 그가 회개하고 돌아오지요. 절망 중에 있던 하나님이 나오미를 구원해 버리지요. 그렇습니다. 오늘 나와 여러분들이 절대 긍정의 언어만 사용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준비하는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신호 7동에서 30평 조그마한 상가에서 목회를 시작하게 되는데 여기 이곳까지 5번 예배당을 옮겼어요. 그러면요, 생각해 보십시오. 5번 예배당을 옮길 때마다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고 얼마나 많은 기도 제목이 있겠어요. 그 5번 기도, 5번 예배당을 올릴 때마다 성도들의 헌신과 눈물과 땀과 애타는 기도가 얼마나 많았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으실 때 하나님 이루실 줄 믿고 의심치 아니함으로 여기까지 인도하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에베네셀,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 그러면 여기까지만 돕고 다음에 안 돕습니까? 아니죠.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와 함께하기로 약속하신 주님께서 교회와 성도들 가정과 개인들하고 주님이 동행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를 따라하십시다. 이루어질 줄로 믿고 마음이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뿐만 아니라 이루어졌음을 미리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이루어질 줄로 믿고 미리 감사하시고 미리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정은 지금 엉망진창이지만 믿음의 명문가정 됐다고 지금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죽고 사는 권세가 혀에 달렸나니 혀 쓰기를 주의하라고 말씀. 하나님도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피조된 우리들도 말로 먹고 사는 거예요. 된다면 되는 거예요. 안 된다면 안 되는 겁니다. 죽겠다면 죽는 일 생기는 겁니다. 살겠다면 사는 일만 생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풀렸다면 풀리는 일만 생긴 거예요. 안 된다면 안 된 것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말로 인한 자기가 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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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였다고. 자기 말로 인하여 풀리고 자기 말로 인하여 얽히는 인생이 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의 결과는 반드시 좋은 열매 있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8절이 이 말씀입니다. 우리는 기도했지만 들으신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우리 대한민국이 예수 믿고 구원받은 백성들이 2천만 명 될 것을 마음 가슴을 막 설레면서 기도합니다. 새벽에 한 번도 빠짐없이 새벽에 통성 기도합니다. 대한민국에 예수 믿은 백성이 2천만 명 되게 하옵소서. 내가 미친 사람이지. 지금 교회가 부흥이 안 된 시대라고 목사, 장로, 교인들마저도 지금은 교회가 부흥이 안 된다고 부흥이 안 된 것을 노래하고 있는데 나는 그러지 않아요. 절대 긍정의 언어 쓰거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누구를 통해서든지 역사하고 계십니다. 따라하십시다. 하나님이여, 대한민국 2천만 명 이상 예수의 사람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절대 긍정이야. 그러면 우리가 2천만 명 이런 걸 보고 우리 다음 세대는 앞으로 그는 3천만 명, 그 다음 세대는 4천만 명 하다 보면 그 말이 씨가 돼서 언젠가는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옆 사람하고 따라하십시다. 절대 긍정의 언어만 사용합시다.
할렐루야. 로마서 8장 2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 교회에서는 안 된다, 죽겠다 이런 말 쓰지 않기 바라. 그런 말씀은 귀신 역사예요. 우리 교회에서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하나님 하시면 됩니다. 구호 준비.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이 하시면, 하나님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쉽습니다. 우리 유리도 잘하자. 우리 유리도 구호 준비. 할렐루야. 하나님 하시면 됩니다. 하나님 하시면 슈슈슈. 2살 먹은 애기도 할 줄 아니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은혜를 많이 경험해요. 하나님의 구원 섭리를 알고 구원의 비밀을 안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적용하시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따라하십시다. 기적의 문 열렸다. 응답의 문 열렸다. 내 인생은 형통해졌다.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나는 베푸는 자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학교 생활, 직장, 일터, 사업, 가정에서 힘써 선한 일을 감당하다가 이 밤에 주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 절대 긍정의 기도만 하게 하옵소서. 잘못된 입술을 고쳐 주옵소서. 성령이 불 입술을 지져주시옵소서. 부정적인 입술이 태워지기를 원합니다. 이사야의 입술을 태워주셨던 주여, 우리 입술을 고쳐 주옵소서. 선한 말, 착한 말, 긍정의 언어, 긍정의 기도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